안녕하세요. 저는 토마스 뱅크고요. 예, 오늘은 요 크리피파스타 라이프 요 지난 시간에 했던 거 기억나세요? 오늘은 요 배지 얻으러 할 건데 일단 뭐야, 오늘은 여기 컨트리 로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솔직히 이게 생각해보니까 뭐야, 애니메이션 CRP 빨리 가는 거가 없냐 이거? 빨리 가는 키 없어요. 오오오 아니, 달린다 달린다. 이거 어떻게 눌러야 달린 거야? 어? 뭐 눌렀는데 달렸는데? 어, 이거 뭐야? 여기다. 부스터. 와, 이거 진짜 빨라. 자, 여기서 어떻게 하냐? 여기 주유소가 있거든요. 여기서 주유소를 조금만, 조금만 더 더 더 지나가면 학교가 있어. 학교. 거기가 어디냐? 알아요. 이거 뭐냐 이거. 여기 있죠. 여기서 주유소 지나면은 여기 스쿨버스가 있어요. 스쿨버스. 이거 유치원 타고 다니는데 이게 학교 맞아? 학교 맞긴 맞네요. 근데 왜 컨트리 로드 왜 학교가 있지? 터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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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간다. 솔직히 지금은 아침에 촬영, 오후에 촬영하고 있어서 아침으로 보이나봐. 이게 시간 바뀌어서 날이 변하나봐. 와우, 엄청난 것인데요. 일단 학교 안을 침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학교 안이 어디야 대체? 아니, 아 잠깐만, 잠깐만, 아니 어디야 근데? 오, 빨라 빨라. 와, 빨라졌어. 부스터. 오. 여기로 가면은 여기 어디로 가냐? 바로 여기 말고 여기 아니고 여기 아니고 여기 지금 큰 문 중에 한 개를 통과해야지 도서관인데 둘 다 이어져 있네. 도서관 어디예요 근데? 일단 도서관으로 들어가서 여기 컴퓨터실로 들어가야 돼요. 다른 건 없어요. 여기다. 그래서 도서관으로 들어간 다음에 여기서 쭉쭉 일단은 여기를 나가면은 컴퓨터실이 있어요. 컴퓨터실 이어지는 길이 있습니다. 여기 있죠? 여기 보면은 여기 컴퓨터 중에 여기 맨 마지막 칸에 소닉 EX라고 있어요. 여기를 이거를 클릭해주면 어딘가로 텔레포트가 돼요. 됐다. 그러면은 있죠. 그럼 이제 드로잉인데요. 그리고 나 이제 달리면 돼. 점프 뛰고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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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그러니까 점프를 계속 뛰어. 점프 점프 점프를 계속 뛰어. 소닉이다. 잡히겠어. 무서운 거 나오는 거 아니야? 설마. 아! 역시 소닉 EX는 잡히면 안 되는 거였구나.
그렇지, 끝까지 달리면 됐었는데, 소니 X만 살아남으면 됐었는데, 왜 안 돼, 이게. 나 이게 소니 X 있을 줄 몰랐지. 뭐, 왜 밤이야, 갑자기. 뭐, 밤 변경했어요? 오야! 일단 오늘은 계속 요 크리피파스타 라이프 RP. 오늘은 배지가 제대로 얻는 게 없어가지고, 일단 저는 여기까지 하고 물러갈게요.